눈 내리는 겨울은 설레임 가득하지만 지속되는 한파로 여러 가지 안전사고가 빈번히 발생해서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표적인 겨울철 안전사고와 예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철 일상에서 가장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는 미끄러짐. 엉덩방아를 찧는 모습이 우습기도 하지만 그로 인해 골반 골절 또는 머리를 부딪힐 경우 뇌진탕까지 초래할 수 있는데요. 아이의 경우 증상을 인지하기 힘드므로 장시간 울음을 그치지 않거나 정신을 잃었다면 바로 병원으로 데려가야 합니다. 호주머니에 손을 넣지 않게 외출 및 야외 활동 시 장갑 착용은 필수입니다. 추운 겨울이지만 다양한 겨울 스포츠와 레저 활동의 증가로 장시간 야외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귀나 손발 등이 쉽게 노출되어 동상에 걸릴 위험이 높습니다. 동상을 예방하기 위하여 장시간 야외 활동 시 충분한 방한용품을 착용하고 야외 활동 이후에는 따뜻한 물에 노출 부위를 담그어 줍니다. 이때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도록 합니다. 추운 겨울에는 따뜻한 곳이 최고죠. 그래서 전기난로 및 장판 모닥불 등을 가까이 하게 되는데 이때 부주의하게 되면 화상을 입게 되죠. 화상을 입게 되면 흐르는 물에 우선 열을 식혀주고 2차 감염 예방을 위해 화상 연고를 발라주세요. 화상이 심한 경우에는 신속히 병원으로 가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올겨울도 안전하게 보내세요.